대표님, 연구소나 전담부서를 보유하고 계십니까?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백 퍼센트 받는 방법을 오늘은 영상에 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힘입니다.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즉 연구소 세액공제를 받으려면 세 가지를 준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를 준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해당 연도에 연구인력개발비 발생 명세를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연구과제 총괄표를 준비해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본다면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인데요. 구체적으로 인건비나 재료비, 위탁 공동연구개발비, 기타 교육비나 훈련수당, 이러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해당 연도의 연구인력개발비 발생 명세인데요. 인건비 발생 명세, 재료비 발생 명세, 위탁이나 공동연구개발비 발생 명세, 이러한 것을 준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연구과제 총괄표인데요. 이 총괄표는 연구개발 과제가 근거가 돼서 작성해 돼야 합니다. 상당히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만 이러한 세 가지 자료는 사실상 그동안 그 대표님 기업에서 발생한 연구개발과 그거에 대한 결과물일 뿐입니다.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받으려면 이러한 세 가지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 서류는 단순 서류 작성이 아닙니다. 이러한 서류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평소에 연구개발이나 연구노트가 꾸준히 작성되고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그 결과물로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신청서는 그 과정이 연구개발 계획서, 이 계획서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이지만 바로 직전 연도, 과거 삼 개년, 최대 오 개년 동안에 어, 연구개발 계획서가 있어야 하고요. 물론 인증을 받은 시점 그 이후부터입니다만, 그리고 반기에 따른 연구개발 보고서 혹은 분기별 연구개발 보고서, 그리고 각 연구원별 연구노트 각각 혹은 매일, 매주 혹은 매달의 연구노트가 만들어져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자료를 토대로 연구과제 총괄표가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세 가지 자료는 오 년 동안 만들어져 있어야 하는데 세무당국은 언제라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오 년 동안에. 물론 인증을 받은 시점 그 이후부터이긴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세 가지 자료가 없다면 세액공제 받은 것을 환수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가산세까지 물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연구소가 취소된다면 알앤디 세액공제는 그 취소는 언제부터일까? 정말 궁금한 사항일 것 같습니다. 즉 알앤디 세액공제가 배제되는 시점을 어, 명기한 건데요. 이천십구 년 연도 말까지는 인증이 취소된 시점부터 어, 세액공제 혜택이 없었던 것이 어, 법령 규정이었습니다만, 법령이 개정되고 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시행되고 난 이후부터는 인증 취소 사유에 따라서 그 시점이 달라집니다. 세법이 개정됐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제구 조입니다. 이 법은 이천십구 년까지는 과거를 묻지 않겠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는 과거를 묻겠다라고 하는 것이 입법 취지입니다. 구체적으로 알앤디 세액공제 취소는 언제부터인가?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인증을 받은 기업이에요, 대표님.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인증 기-, 기준인데 준수사항을 위반해서 칠월 일일자로 취소됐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바로 그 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해당 과세연도부터, 어, 공제가 배제됩니다. 과거는 상관없다는 것이죠. 다른 사유가 있습니다. 혹시 대표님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인증받았는데, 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날 인증을 좌진 취소했다. 그렇다면 취소된 그 시점부터만, 어, 세액공제가, 어, 배제됩니다. 그때부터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취소되기는 했는데 과거에 거짓과 부정된 방법으로 연구소를 인증했어요. 그렇다면 연구소 인증이 취소가 언제 되냐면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소급해서 취소되는 것뿐만 아니라 세액공제, 세액공제 혜택에 대한 취소는 언제부터 되냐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로 과세 개시일이 소급돼서 그때부터 취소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번에 세법 개정된, 어, 제도입니다.
즉 세액공제 배제 시점이 구체화됐다는 것이 이번에 조특법 개정 시행의 핵심 사항입니다. 대표님, 기업부설연구소 관리 정말 중요하죠. 연구개발계획서, 연구개발보고서, 연구노트 만만치 않죠. 그래서 연구요원한테는 이런 자료들에 대해서 작성 방법을 교육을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연구소장이 있다면 연구소장은 정기점검을 해야 합니다. 연구인력개발비, 연구소 세액공제인데요. 알앤디 세액공제를 적용받으려면 먼저 관리 방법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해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한번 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잘 숙지해서 연구개발을 체계적으로 한다면 이것이 기업의 미래를 위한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대표님, 지금이라도 점검해 보세요. 올해 결산 시에 세액공제를 잘 받으실 수 있도록요. 법인이라면 바로 이월 달에, 어, 개인기업이라면 오월까지는 최소한 잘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연구소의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사전심사 제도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됐는데요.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하는 것이 좋을까? 안 하는 것이 좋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영상을 다 준비했습니다. 연구소나 전담부서 세액공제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대표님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세요. 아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